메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롤큐 정모가 있는 날입니다. 제가 이제 롤큐 멤버잖아요. 그래서 롤큐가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정기 모임을 가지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는 십일월 말이었나? 그때 처음으로 정기 모임을 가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번에 두 번째 정모, 이 차 정모를 오늘, 오늘 며칠이지? 일월 이십육일인 오늘 정모를 갑니다. 우리 롤큐 사무실은 분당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용인에 사니까 집에서 좀 가까운 편이라서 저는 넉넉한, 넉넉히 늦게 <laughs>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여-, 다섯 시 반이고요. 저는 이제 롤큐 들어간 지 좀 됐는데 한 반년 좀 된 거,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또 새로운 멤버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신규 멤버분들 처음 뵙고 인사하면서 맛있는 저녁 식사도 함께 할 것 같습니다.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역은.
에? 내려가잖아? 아이씨. 아주 시끌시끌하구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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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하고 계시네.
마이크 잘 들어가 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할까요?
메로나는 어딘데요?
안녕.
그리고 뭐 또 선물까지 주잖아요.
열변을 토로하고 계셔.
이런 롤큐 이런 롤큐에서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 없습니다.
그 라인이 형이 좋아하시는데 아 여기 롤큐가
오케이.
게임하는 거예요?
응, 여기 앉아서 해요. 어, 여기. 아이고, 아이고.
롤큐
아, 메로나.
아, 하세요.
아, 저 했어요.
하세요.
저 일 등 했습니다.
그래요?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랭커
아, 이거 메로나 잘할 것 같은데. 또라이 같아서. 그러니까
히트맨이 없습니다 지금.
도박 장소 아니야 이거?
이거를 보고 상상되는 걸 얘기해.
네, 롤큐 멤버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단어.
아, 사실 제가 제가 친한
방금 전에 버려진 거였어.
아, 내가 단어를 얘기하면 맞추는
멤버가 스물여섯 명이라는데 다 거짓말이에요.
버려진 뭐 이런 거였어.
아.
그래서 내 우리가 다 똑같이 내.
네,
그럼 여섯 장이 생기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 카드를 보고 버려진 이 뭘까 생각을 해.
브이로그 찍는데요?
여기 있는 걸 숫자로 투표를 하는 거야.
아, 아닌가?
하면 한 번 하면 알아요. 한 번
맞아, 한 번 하면 쉽게 할 수 있어.
한 번 하면 알아. 한 번 하면 알아.
오케이, 하면 연습만 연습만.
히로니, 히로님 차례.
도깨비?
도깨비.
도깨비.
예언님 유튜브 많이 찍어요.
내가 내가 거야.
아, 예언님
너가
아, 도깨비?
솔직히 말해서 어 주 영상으로 삼 회, 이 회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갖고 있는 카드 중에 그나마 도깨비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카드를
음.
게으른 거죠.
뭐라고요?
말 그대로 상상력이야.
없으면? 그거를 투표할 만한, 이거를 도깨비라고 투표할 만한.
어, 너가 투표를 받으면 점수를 얻는 거라서 최대한 가까워야 돼.
도깨비 같아야 돼. 완전 도깨비 같아야 돼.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인데 제일 도깨비 같은 걸 맞춰.
아, 좋은 생각 났어.
그러니까 내가 뭘 했는지 맞추는 거야.
고정되는 거 아니에요?
맞추면
내가 도깨비라고 말한 게 도대체 뭘까라고 생각하고 너 카드는 제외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 여기서부터 일 번.
여기부터 일 번?
누군가 메로나님 카드에 투표를 하면은 점수를 얻는 거야.
너 점수를 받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놔도 돼요, 메로나님?
그렇다면
원년 멤버도 있어요. 제가 원년 멤버예요, 여러분들. 제가 일 기입니다. 가장 첫 대표님 사랑합니다.
나는 이거 누구 거지?
아니, 제가 대표님 첫, 첫 미팅 그리고 그 다음날 다 했잖아요.
이거 백 퍼센트야.
첫 미팅 처음 뽑힌 사람이에요.
어?
아, 맞죠.
도박 현장 같지 않아요, 이러니까?
첫 미팅 뽑힌 사람이에요.
이름 뭐야?
네.
다 이 번. 몇 번?
아, 나는 좀 뭔가 마인드가 다른가 봐.
몇 번이세요?
지금 육 번이요.
네?
두 칸씩 다 나머지 다 두 칸씩.
아! 공유!
어.
아, 이거 문 들어가는 거.
어.
아.
그 이거 누구예요?
나! 사진 한 번만 찍을래.
네 칸, 네 칸.
다 같이 사진 한 번만 찍을래.
흰색? 왜 이름이 롤큐예요? 저도 솔직히 롤큐라고 왜 지은지 모르겠어요. 어.
Laughing up loud.
뭔가 의미가 있, 있겠죠.
Laughing up loud.
오버워치는
게임은 잠깐 정리해 주시고 이제 저녁 먹어야 되니까.
네.
어, 괜히 이것저것 주워 먹었다.
아, 나 좀 잘하는 것 같았는데.
아, 메로나 한 방에 네 장 맞았어. 나 한 명쯤은 도깨비를 알지 않을까. 민트경 너무 확신하길래.
육회도 있다, 육회! 헐, 나 연어 진짜 좋아해.
사람이다 고백인데. 그때까지.
아, 너무 행복하다. 우와.
어, 예원이가 이겨요. 조심해.
<gasps> 개봉했다.
나 칼 어디 있어?
칼이요? 잠시만요. 이쪽에 있어요. 여기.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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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 돼. 이거 찍어야 돼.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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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반만 뿌릴 거야.
아, 부먹 에반데.
반만이야, 반만.
반만 부먹, 반은 찍먹?
찍기 위해.
아, 맛있겠다. 냄새 봐.
어, 냄새 너무 좋다.
한번 찍을까요? 나무늘보님입니다. 예. 그 스트리머 대전 주최하신 분.
자기 맥주 하나씩.
일 인 일 맥주.
아, 이쪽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퍼서 그냥 여기서 그냥 서서 그냥 얘기하면서 먹어요. 아니면 저기 앉아서 먹든.
네. 네.
자, 갑시다. 이거 하나밖에 없나?
저기 있는 오프너 좀.
오프너 여기 있는데.
연아야.
혼나야 된다.
걸렸다 걸렸다.
시훈님이 cheers 한번 해요. 이거 cheers잖아.
근데 음료수 들었어.
어, 아, 실화인가.
아주 cheers 하는 거니까. 자,
뭐 아무 말 없이 해요.
대사
첫 절 한번 해요.
거국적인 거국적으로.
거국적으로.
자, 모두 cheers!
Cheers!
반갑습니다.
드시고 싶으시면 나도 먹을 거야. 네, 옆에 잔 있으니까 이게 한 번만 이렇게 위로 올리면 나오거든요. 딱 한 잔.
아니요?
보면 이렇게 놓고
내가, 내가 먹을 것도
딱 올리면 딱 요만큼이 한 잔이에요.
오. 오. 신기하다. 신문물 최신 기술.
보드카 먹을 거예요?
산처럼 쌓여갔어요.
내 것도 찍어주세요.
으, 맛있겠다.
젓가락, 젓가락.
살짝 뭐 뽀뻥 노뻥이야.
뭐지? 뭐, 뭔가 뭔가 이거 많이
여자들이 좋아할 맛이네.
<laughs> 아, 나 맥주 못 마신다는 거.
달달하니까. 아, 그러네.
맥주 못 마시면 술 못 마신다는 거 아니야?
맥주
양, 양주 양주.
유튜브에서 방송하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오버워치 그 저도 페이지 하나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보하실 분들 많이 제보해주세요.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종합게임 스트리머인데 오버워치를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메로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땡글이수달입니다. 저는 오버워치랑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고요. 배틀그라운드에서 같이 하실 분들 연락 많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버워치하고 배틀그라운드를 주로 하고 있는 라인하르트 세계 이 등 닥터준입니다.
아,
육아워치 매일 하면서 저는 괴롭지만 여러분들을 즐겁게 할 수 있는 민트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우.
나도 민트경.
안녕하십니까. 선글라스 끼면서 뭐라는 남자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주관적 게임 리뷰어 음매라고 합니다. 저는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 나머지 게임은 리뷰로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게 좋은 리뷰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닌데? 많이 집에 가셔가지고 완전 조용해졌습니다. 소수정예, 소수정예 멤버들.
뒤늦게 알았어.
닥터준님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닥터준님입니다.
유, 유튜브 영상 올라가요?
네네네.
아.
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네. 어, 라인하르트 세계 이 등 닥터준입니다.
저보단 좀 못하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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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메로나. 일 등 메로나.
일 위가 나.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주하.
예하, 예하.
아니면은, 아, 그거 있다. 전장전세 있어. 사쿠란보 알아, 이거?
아, 알아.
이거 뭐? 어려워.
그거 진짜 완전 난장판이었을 텐데. 아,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이제 나도 알았다.
마이크 늙어진
아따치 사쿠란보. 아, 틀렸어. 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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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다 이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한번 놓치면 어렵다.
캠에서 보면 더 노출되어 보이지 않나요?
한번 놓치면 어렵다. 한번 놓치면 어렵다.
캠이랑 똑같네.
아씨 너무 어려워.
주둥이도 실물로 보면 훨씬 잘생기셨어요.
감사하지요. 그러면요.
아씨.
두둥. 다들 게임하고 말이 없습니다. 이게 아니고 슬슬 치키가
다시 사쿠라고.
서로 다 빨갈 텐데 이제.
끝났다.
다 빨개갖고 지금.
아 이거 진짜 야 전전전세 해줘라.
진짜 어렵다.
전전전세 해줘라.